자, 이제 삼 과 마지막 시간이죠. 삼 과 마지막 시간. 오늘은 내용이 좀 짧기 때문에 빨리 아마 영상도 끝날 겁니다. 빠른 시간에 집중해서 우리가 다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영어팀에서는 또 영어가 책에 비해서 어떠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 한번 보도록 하자. 영어팀이 먼저 이야기를 하지. Then again. 이거는 뭐 외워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표현인데 뭐 한편으로는 또 한편으로는 뭐 가벼운 이야기입니다. 자, 한편으로는 part of what makes watching a movie great is sharing the experience with others. 자, 우리 항상 동사를 먼저 찾아야 되겠지. 이게 조금 헷갈리는 게 is sharing 해가지고 진행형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우리 be 플러스 ing share 하면은 공유하다잖아. 그래서 공유하고 있는 중이다. 요렇게 보일 수도 있는데 우리 주어를 한번 볼까? Part of. 자, of가 있으니까 뒤에서 넘어오면서 뭐뭐의라고 번역하면 되잖아. 그럼 어떤 부분인데 어떤 부분이냐? What 뭐뭐하는 것. 그 다음 make 만드는 것이지. What make 하면은 만드는 것. 그 다음 만들다 다음에 뭐뭐를 만들다가 아니고 지금도 A, B가 나오고 있어. Watching a movie 요놈이 A, great가 B, A를 B로 만들다. 그래서 what 뭐뭐하는 것이지. 그래서 A를 B로 만드는 것의 한 부분은 뭐 이 정도입니다. 이게 주어니까. 그래서 영화, watching a movie, 영화 감상, 영화 보는 거니까 영화 감상을 great, 아주 대단하게 만드는 것의 한 부분은 is sharing. 야, 영화 감상을 위대하게 만드는 것의 부분이 공유하고 있는 중이다. 이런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지금 is가 동사고 sharing 이게 지금 목적어라. 그래서 이거 share 공유하다, ing 붙어서 동명사 공유하는 것이라. 그래서 다시 봐. 영화 감상을 great하게 만드는 것의 한 부분은 공유하는 거다. 뭐를 공유하는 거냐? Experience, 경험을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함께 경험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영화를 보는 것은 다른 사람들과 같은 경험을 공유하기 때문에 영화가 좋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When you are reading a novel. 자, when 뭐뭐 할 때, 뭐 할 때, you are reading, 네가 읽고 있을 때 뭐를, novel, 소설을, 네가 소설을 읽을 때 you often, 너는 종종 want, 원한다 뭐를, to share, 공유하는 것을 원해. Your reaction, 당신의 리액션, 당신의 반응을 공유하기를 원한다. To the story, 그 이야기에 대한 리액션이겠지. 그 이야기에 대한 반응을 공유하기를 원해. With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과. 당연하지. 우리가 뭔가 책을 보고 되게 재밌어. 그럼 그것을 공유하고 싶어 하잖아. 영화든 책이든. But 하지만 you cannot do this. 너는 cannot do, 할 수 없다. 이것을 할 수가 없다. 여기서 말하는 이것은 뭐겠노? 항상 대명사는 유추하지 말고 찾아라. 바로 앞에서 뭘 할 수 없는 거야? 그렇지. To share your reaction to the story with other people. 이 부분을 받고 있는 거죠. 다른 사람들과 그 이야기에 대한 반응을 공유하는 것을 할 수가 없다. Unless. Unless 하면 이건 뭐, 무슨 뜻이었지?
If not의 의미였지. 만약 뭐뭐 하지 않는다면 they've read the book. 그들이 뭐 다른 사람들이 have read the book, 책을 읽지 않는다면 if not 의미니까 다른 사람이 그 책을 안 읽는다면은 니는 그 스토리에 대한 리액션을 공유할 수가 없다. As you mentioned, as 하면 뜻이 다양했지. 그래서 뭐뭐 여기서는 뭐뭐 한 것처럼 이 정도로 번역하면 되겠네. As you mentioned, 네가 mention한 것처럼, 네가 mention 언급했던 것처럼 reading 책 읽기는 is something 뭔가이다. 뭐냐? We do individually. 우리가 하는 어떻게 individually 우리가 개인적으로 행하는 뭔가입니다. 여기서도 뭐 that이나 which 정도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왜? 이 뒤에 we do 주어 동사 우리는 한다 뭐를 목적 없지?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고 앞에 something이 사물이니까 that이나 which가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당신이 언급한 것처럼 reading 책 읽기는 뭔가인데 뭐냐? 우리가 개인적으로 행하는 뭔가다. But 그러나 is that 지금 is가 동사고 that이 주어야. 그래서 그것은 항상 a positive thing 긍정적인 것이냐? 자, 그러면 여기서 that이 뭔지를 유추해봐야 되겠지. 대명사니까 유추하지 말고 찾아라. 그것이 항상 긍정적인 것이냐? 그것 뭐겠어? 앞에 나와 있는 데 찾아야 되겠지. Something we do individually 요 정도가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개인적으로 행하는 뭔가는, 우리가 개인적으로 뭔가를 행하는 것은 항상 긍정적인 것입니까? When you watch a movie, 네가 영화를 볼 때 with someone, 어떤 사람과 함께, with 뭐뭐 함께, 네가 누군가와 함께 영화를 볼 때 you can share, 너는 공유할 수가 있다. Your comments, comments 하면 어떤 논평 내지는 어떤 저 감상, 뭐 견해 요 정도죠. 그래서 영화를 볼 때 누군가와 함께 영화를 볼 때 너는 너의 견해를, 너의 어떤 논평, 그 영화에 대한 자신의 생각 따위를 can share, 공유할 수가 있다. Right away, 어떻게? 즉시. 근데 난 여기서 되게 슬퍼. 분명히 여기서 봐라. With someone. 영화를 누군가와 함께 본다면은, 그런데 만약에 영화를 혼자 본다면, 영화를 혼자 본다면 그럴 수는 없을 건데. 자, 넘어가자. It's a lot of fun to watch a movie with your friends or family members 라고 돼 있는데, 자, 이때 it, 이때 a lot of라는 많은이라는 수식어가 들어가 있어서 헷갈릴지 모르겠지만 it is 다음에 fun이라는 형용사가 바로 나오고 있어. 그럼 it is not was 뒤에 형용사나 피피형이 나온다. 그렇지. 이때 it은 가주어라. 그럼 진주어는 뭐겠어? To 이하야. 그럼 to야, to watch, 보는 것. 진주어, 주어 자리니까 은는으로 마무리 지어야 되겠지. 그래서 to watch, 보는 것은 is fun, 재밌다 이 말이야. 근데 어떻게 재밌어? A lot of fun. 보는 것은 엄청나게 많이 재밌다. 뭐를 봐? 영화를 보는 거야. With 누구와 함께? Your friends, 네 친구와 함께, 혹은 family members, 가족 구성원들과. 그래서 친구 혹은 가족과 함께 영화를 보는 것은 엄청나게 재밌다.
자, plus 더해서 게다가 뭐 그런 의미겠죠. 더해서 게다가 there's something, there is 뭐뭐가 있다, 뭐가 있어, 뭔가가 있는 거야. 뭐 어떤 뭔가 magical한 뭔가가 있다. 이거 우리 일 강과 이 강에서 나왔어. 자, magical이 something을 꾸며주고 있어. 요 놈이 명사야. 요 놈이 형용사야. 일반적으로는 형용사가 앞에 나오지만 지금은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주고 있어, 명사를. 왜 그렇지? 기억나나? 어, 그래. 여기서는 thing으로 끝나는 거. 우리 thing으로 끝나는 명사는 형용사가 뒤에 온다 그랬지. 우리 앞에서도 nothing better 뭐 이러면서 이야기했었지. 그래서 magical something이 아니고 something magical thing으로 끝나니까. 자, there's 뭐뭐가 있는데 magical한 뭔가가 있다. magical하면 원래는 마법의 이 말이야. 근데 우리가 마술쇼에 간다고 생각해봐. 마술쇼에 가면은 그 마술을 보면은 굉장히 즐겁고 황홀하기까지 하지. 그래서 어떤 황홀한 뭔가가 있다 이 말. 대단히 즐거운 뭔가가 있다 이 말이야. About 뭐에 대해서? Watching a film. 영화를 보는 것에 대해서는 어, 아주 대단하게 즐거운 뭔가가 있습니다. For the first time 언제? 처음으로. In a movie theater 어디에서? 극장에서. In 어디 어디에서. 자, movie theater 극장에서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영화를 보는 것에 대해서는 아주 황홀한 뭔가가 있다. 그 다음 극장은 극장인데 어떤 극장이냐? Filled with 뭐뭐로 채워진 극장이네. 사람들로 채워진. 사람은 사람인데 어떤 사람? Who are seeing it. 그것을 are seeing 보고 있는 사람. 여기서 그것은 뭐겠어? 바로 나 위에 나와 있는 a film. 영화지. 그래서 영화를 보고 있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는 극장에서 이 말이야. 그 다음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그래서 다시 보자. 사람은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냐? 처음으로 처음으로 그 영화를 보고 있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는 극장에서 처음으로 영화를 보는 것에 대해서는 아주 황홀한 뭔가가 있다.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극장에 가면은 그 영화 신 뭐 신장 신규 개봉이라나? 그래서 신규 개봉된 영화를 우리가 보면은 그 영화를 전부 다 처음 봤잖아. 그 내용을 아무도 모르잖아. 그 상태에서 다양한 사람들과 가득 찬 그런 극장에서 같은 영화를 아무 경험 없이 그렇게 보는 것 대단히 황홀하고 매력적이다. 그래서 영화에서 되게 갑자기 뭔가 반전의 내용이 나온다든지 하면 다 같이 깜짝 놀래고 아주 슬픈 게 나온다면 다 같이 슬퍼하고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매력적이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토론의 마지막이고 호스트가 마무리 짓네. Well, we've heard. 우리는 have heard 들었다 뭐를 some excellent arguments 몇몇 훌륭한 주장을 들은 거야.
From 뭐뭐로부터 both sides. 우리 both는 둘 다고 side는 어떤 측면, 두 측면. 지금은 어떤 측면이야? Movie team과 book team의 측면이겠지. Of this debate. Of는 뒤에서 넘어오면서 뭐뭐의 이 논쟁의, 이 토론의 두 측면으로부터, 두 측으로부터 아주 훌륭한 몇 개의 훌륭한 주장을 우리는 들었습니다. And 그리고 it seems impossible. 이것도 우리 문법적으로 이야기하자면 it이 뭐 가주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굳이 그래 하지 말고 그냥 이거는 외워. 앞에서도 한번 이야기한 것 같은데 it seems to, it seems that. 그냥 숙어처럼 외우는 게 더 편할 거야. It seems to, it seems that. To 이하인 것 같다, that 이하인 것 같다 이렇게 외워. 여기서도 it seems to, to 이하인 것 같다 이 말이야. 근데 여기서는 인 것 같은 게 seems impossible이지. 그럼 불가능한 것 같다. To 이하는 불가능한 것 같다. To say 말하는 것은 불가능한 것 같다. For certain 확실히. 이것도 우리 앞에서 나오지 않았냐? 어쨌거나 확실히 말하는 것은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Whether가 나와 있지. 우리 whether 하면 이것 뜻이 뭐였더라? 보통 whether A or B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A 혹은 B. 때로는 이렇게 쓸 수도 있어. Whether A, B or C. 이러면 이것 뜻이 뭐겠어? A 혹은 B 혹은 C. 뭐 그런 의미야. 세 개 중에 한 개 이런 말이지. 그래서 확실히 말하는 것은 불가능한 것 같아. 뭐를? Whether books or movies. 책 혹은 영화가 are better choice. 더 나은 선택이다. 이거를 좀 풀어서 이야기하면 books are the better choice or movies are the better choice. 이런 개념이야. 그래서 책이 더 나은 선택인지 혹은 영화가 더 나은 선택인지에 대해서 확실히 말하는 것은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I guess 나는 추측하고 있는데 보통 이거는 해석해도 되고 안 해도 돼. 나는 추측한다. 뭐 나는 뭐 어쩌고 저쩌고 한다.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어떤 예의적인 표현이거든. I'd recommend 나는 추천한다. 그럼 이거를 굳이 직역하면은 나는 추천하는 것을 추측하고 있다? 말이 너무 이상하잖아. 그래서 나는 이 I guess 이런 것들은 그냥 격식의 표현 이 정도로 넘어가도 좋아. 그래서 I'd recommend 나는 추천하는데 both 둘 다를 추천한다. 여기서 both는 뭘 의미하겠어? 위에 나와 있는 books and movies를 의미하고 있죠. 우리 아까 whether 같은 경우는 A or B지만 both 하면은 기본적으로 A and B라. A and B. 그래서 A, B 둘 다라는 표현이잖아. 그래서 나는 그 둘 다를 books와 movies 둘 다를 추천합니다. But 그러나 you will have to. Have to는 뭐뭐 해야 된다. will은 뭐뭐일 것이다. 당신은 해야 할 것이다. Make your own decision. Make decision 하면 결정을 만드는 거니까 결정하다야. 당신만의 결정을 만들다. 당신의 결정을 하다 이 정도. 그래서 너는 너의 결정을 해야만 한다. About 뭐뭐에 대해서 whether to. 우리 앞에서도 how to 나왔었거든. 이거를 쌤 일부러 설명을 안 했는데 보통 의문사, to 부정사 이 조합은 뭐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뭐 이거와 의미가 똑같다라고 이야기를 한다. 근데 이거 사실은 몰라도 좋아. 그냥 이 의문사의 의미를 그대로 가지고 가면 돼. How 하면 어떻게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 그럼 how to는 어떻게라고 번역해도 되고 어떻게 어떤 방법적인 의미잖아. 그래서 뭐뭐하는 방법이라고 이야기를 해도 돼. What 같은 경우에는 무엇이잖아. 그럼 what to 하면은 무엇을 이렇게 번역해도 되고 뭐뭐하는 것이라고 번역해도 돼. 여기서는 whether to가 나오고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야. Whether가 뭐뭐인지 아닌지잖아. 그럼 whether to도 뭐뭐인지 아닌지 하는 것 뭐 이 정도로 가볍게 번역을 하면 돼. 그래서 다시 봐. 너는 너만의 결정을 해야만 할 것인데 about 뭐에 대해서 하느냐. Whether to read a book. 지금도 A, B, or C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고 있어. 이 세 가지가. 그래서 A인지 B인지 C인지에 대해서 결정을 해야 된다 이 말이야. Read a book, 책 읽는 것. See the movie, 영화 보는 것. 둘 다 하는 것에 대해서 당신만의 결정을 해야만 합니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별로 어렵지 않았지요? 자, 이걸로 우리 삼 과 모든 본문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